네, 너희 중 장로들에게 권하노니 나는 함께 장로된 자요. 구약에서 장로는 가문의 어른, 또 족장입니다. 족장. 오늘 우리나라 우리로 하면은 그 씨족, 어, 집성촌의 촌장, 이게 장로입니다. 신약에서 장로는 이제 목자라는 뜻입니다. 목자. 예, 여기서 이제 교회를 책임진 자, 교회를 책임진 자, 그리 봅니다. 그래서 그 장로가 하는 일이 뭐냐? 고난의 증인이요, 나타날 영광에 참여할 자. 복음을 전하고 교회를 돌본다, 그야합니다. 또 이절에는 양부리를 친다, 양부리를 친다. 그 목회를 하는 거죠. 양부리를. 그래서 이런 사람들이 이제 교회를 책임지고 교회를 돌볼 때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절에 억지로 하지 말라. 예, 하기 싫은데 억지로 하지 말라 그랬습니다. 네, 우리 집안이 다 믿었어요. 다 믿어서 믿었는데 나는 하기 싫은데 내가 이 집안의 어른이기 때문에, 족장이기 때문에 이걸 책임져야 된다. 그, 그렇게 하지 말라는 거죠. 그렇게 하지 말고 자원함으로 하라. 예, 자원하는, 자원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다. 하나님의 뜻을 따라 자원함으로 하며, 자원, 스스로 원해서 하라. 이게 이제 하나님의 뜻이라는 거죠. 예, 기쁜 마음으로, 예, 하나님의 기쁜 마음으로 감당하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그 더러운 이득을 위해서 하지 말라. 더러운 이득이라는 것은 부정한 이익, 어떤 이익이 있기 때문에 내가 이 일을 한다. 그런 말을 하지 말라는 거죠. 저는 좀 큰 교회 이야기 들어보면은 교회마다 이 건축하는 사람들이 있고 여행사 하는 사람도 있고 또 출판하는 사람도 있고 서점하는 사람, 무슨 가게 하는 사람, 문방구 하는 사람, 이런 사람들이 교회마다 다양하게 있어요. 한 명이 있으면 괜찮은데 여러 명이 있어요. 여러 명이. 그래서 어느 교회는 그 때마다 그걸 조정하는 것도 목회라 그러더라고요. 예. 이번에 남, 남성교회가 여행 갈 때는 A 여행사, 그 다음에 여성교회 여행 갈 때는 B 여행사. 그거 안 하면은 교회가 아주 시끄러워진다. 예, 그런 말을 들었어요. 그런 말을 들었어요. 예. 어느 교회는 또 장로가 또 출판을 하는데 모든 교회에서 필요한 책은 그걸 통해서 구입을 해야 된다는 그런 이야기도 들었는데, 결국 그게 더러운 이득이고 그렇게 이익을 취하는 것은 하나님이 별로 기뻐하지 않습니다. 예, 그렇게 해서 부자 되는 사람 별로 없어요.
하나님이 그런 거는 그 뺏어가지 주지 않는다. 예. 맡기운 자들에게 주장하는 자세를 하지 말고 양무리의 본이 되라. 예. 본이 되라. 군림하지 말고 본이 되라. 그랬습니다. 본이 되라. 그러면은 목자장 주께서 오실 때에 영광의 관을 얻을 것이다. 그럼 배우는 자들은 어떻게 어떤 자세를 가지고 배워야 되느냐? 오 절에 장로들에게 순종하고 그랬습니다. 이 순종하라라고 하는 성서의 원뜻은 복종하라는 겁니다. 복종. 복종은 이제 항복하라는 뜻입니다. 항복. 항복. 항복이라는 것은 자기 주장이 전혀 없죠. 예. 당신의 처분에 나를 맡깁니다. 그게 항복이죠. 예. 전쟁하다가 예. 적이 우리한테 항복했다. 우리가 어떻게 처분하든지 당신의 손에 맡긴다는 그게 항복입니다. 이 순종의 뜻이 바로 그겁니다. 그리고 겸손으로 허리를 동이라. 그 이, 이 시대의 노예들은 그 옷 위에 앞치마 같은 것을 두르고 끈으로 묶었다 그럽니다. 예, 일하는 자세로 항상 서라 그랬습니다. 일하는 자세로 서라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그 겸손하게 그리고 하나님께 항복하듯이 항복하듯이 그걸 복종하는 사람들을 쓰는 겁니다. 그런 사람들에게 은혜를 주시느니라, 은혜를 주시느니라 그랬습니다. 그리고 육 절에 보면은 하나님의 능하신 손 아래서 겸손하라, 겸손하라. 그리하면 때가 되면 너희를 높이시리라. 예. 때가 되면은 높이다. 내 때가 있다는 거죠. 내 때가 되면 하나님이 다 높여주시니까 그 굳이 스스로 높, 높은 자리에 올라가려고 애쓰지 마라. 칠 절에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주께 맡겨라. 좀 맡겨라라고 하는 것은 어, 굴러 보낸다는 뜻입니다. 굴러 보낸다. 저분이 있는 서 있는 자리로 내 짐을 굴러 보내버린다. 한꺼번에 굴러 보내버린다. 예. 저분이 이제 책임지도록 하라. 그 뜻입니다. 내 염려를 이제는 주님이 책임지도록 주님께 다 맡겨버리라는 거죠. 예. 주님이 예, 너희를 돌보주, 돌봐주신다는 거죠. 그 다음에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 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그랬습니다. 여기서 이제 대적이라고 하는 말은 음, 대적이라는 것은 그 해방자라는 뜻입니다. 예, 너희 대적 마귀, 너희들의 삶을 해방하는 마귀가 두루 다니며 삼킬 자를 찾는다. 그러니까 깨어 있어라, 깨어 있어라 그런 뜻입니다. 삼켜버린다는 거죠. 예, 너 인생을 해방한다는, 마귀인데 한번 넘어가면은, 예, 넘어가면은 마귀가 우리 인생을 막 해방한다, 막 흐트러 버린다는 거죠. 흐트러 버린다. 예, 흐트러 버린다. 우리가 인생 살아오면서 어떤 그 뭐 미혹에 넘어갈 때 있다. 미혹에 어떤 인간적 욕심 때문에 한번 넘어간 게 있으면 그게 우리 삶을 막 흔들어 버려요. 흔들어 버려요. 오랜 세월이 지나도 그게 영향을 끼친다. 영향을 끼친다. 그게 그러니까 근신하고 깨어라, 깨어 있어라. 그랬습니다. 그 두루다니 삼킬 자를 찾는다. 구 절에 너희는 믿음을 굳건하게 하여 그를 대적하라. 팔 절의 대적은 해방하는 것이고 구 절의 대적은 싸운다는 겁니다. 예, 그를 대적하라. 마귀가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는데 믿음을 굳건하게 해서 거기 넘어가지 마라, 싸우라 그랬습니다. 넘어가지 마라 그랬습니다. 분별력이 있어야죠. 분별력. 영적인 분별력을 가지기 위해서는 좀 이 세상적인 욕심에서 좀 벗어나 있어야 돼요. 중심에 하나님으로 가득 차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 분별할 수가 있어요. 예. 세상 세속적인 욕심이 있으면은 좀 더 편하고 좀 더 많이 가지고 싶고 누리고 싶고 이런 욕심이 있으면은 이 분별력이 없어져요. 없어지면은 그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 다니며 삼킬 자를 찾을 때 그 삼키움을 당해버립니다. 삼키움. 그래서 믿음을 굳건하게 해라. 그와 싸워라. 그랬습니다. 세상에 있는 모든 형제들이 똑같은 일을 당한다. 그랬습니다. 마귀가 세상에 있는 모든 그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들을 해방, 그들의 삶을 해방하기 위해서 두루 다니며 틈이 있으면 먹어버린다. 그랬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믿음을 굳건하게 하라. 믿음을 굳건하게 하라. 그랬습니다. 십 절은 우리를 예수 안에 부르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온전하게 하시고 굳건하게 하시고 강하게 하시고 터를 견고하게 하신다. 우리가 기도를 열심히 해서 신앙생활 열심히 했기 때문에 이렇게 해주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당신의 의지로 그렇게 한다는 겁니다. 예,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부르사, 예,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부르사, 예수를 믿는 사람들은 하나님이 우리를 온전하게 하시고 굳건하게 하시고 강하게 하시고 터를 견고하게 하신다. 그랬습니다. 터를 견고하게 하신다. 예, 터를 견고하게, 그냥 견고하게 해서 우리의 삶을 견고하게 세워주신다. 그랬습니다.
그 다음 십일 절부터는 이제 인사가 됩니다. 인사. 권능이 세세무궁하도록 그에게 있을지어다. 내가 신실한 형제로 아는 실루아노로 말미암아. 이 편지를 썼는데 이건 하나님의 은혜다. 너희는 이 은혜에 굳게 서라. 여기 하나님의 은혜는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말씀을 전하는 것이다. 전하는 것이니까 이 말씀을 읽고 은혜를 받아라. 이 은혜에 굳게 서라. 은혜를 받아라. 그 뜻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너희는 사랑의 입맞춤으로 서로 문안하라 그랬습니다. 당, 당시 사람들이 있어서 입맞춤은 최고의 환영, 예, 존경의 표시고, 오늘날에도 그 유럽 쪽에서는 그 입 맞춘다라고 하는 게, 입 맞추는 것이 이제 입술로 맞추는 것이 아니라 뺨에다가 맞추, 하는 건데, 그것도 했느냐 안 했냐 가지고 또 싸움이 또 일어나더라. 근데 그게 굉장히 그 예절인가 봐요. 굉장히 예의고 상대방을 존중 여긴다. 그 표시인 것 같아요. 표시. 예. 남자끼리도 그렇게 하고, 또 여자는 자기보다 저 신분이 높은 사람에게는 한쪽 무릎을 굽히고 인사하는 거. 그것도 안 해, 그걸 안 했다고 해서 또 굉장히 또 공격받는 그런 경우들도 있더라고요. 그 시대에 그 오랜 세월 동안 그, 그쪽 지방에서 내려온 그 하나의 어떤 예의죠. 예의라는 거죠. 예. 우리도 사, 우리도 사랑으로 문안해야 됩니다. 예, 만날 때마다 안녕하셨어요. 평안히 지내셨어요. 이런 인사하는 거죠. 샬롬하고 인사하는 거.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예. 그리스도 안에 있는 너희 모든 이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의 자만이 평강을 누릴 수 있습니다. 그럼 내가 왜 평강이 없는가? 나는 왜 마음이 항상 이렇게 번잡할까? 그리스도 안에 있지 않은 거죠. 그리스도 안에 다른 생각이 많은 거예요. 다른 생각. 그때 다시 자기를 어, 자기 마음 문에 활짝 열고 마음에 있는 것을 다 끄집어내놓고 주님 앞에 끄집, 정직하게 다 끄집어내놓고 살펴보면 되죠. 그리고 다시 예수 안에 거하면은 평화가 옵니다. 내 안에 있는 것들이 내가 평, 내가 마음이 편안하지 않는 것이 내 안에 생각이 많아서 그렇다. 자아가 강해서 그렇다. 그걸 다시 문을 열고 다 내려오는 거예요. 그리고 냉정하게 보고 다시 자기 마음을 살피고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은 평강이 있습니다. 평강. 주님이 우리에게 샬롬을 주십니다. 자, 이 사는 동안 주의, 주께 주신 샬롬으로 충만한 삶을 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